네, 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시, 함께하기를 빕니다. 온 가족이 교회를 잘 다니는 한 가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가정의 아들이 밤낮 말썽만 피우고 다니는 그런 사고 뭉치였습니다. 하루는 참다 참다 못한 그 아버지가 아들을 불러다 놓고 아들 면전에서 크게 야단을 쳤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대뜸 아버지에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버지, 저는 성경적으로 살고 있어요. 아들의 말을 들은 아버지는 너무 기가 막혔습니다. 너무 화가 나서 뭐 이놈아? 성경적이라고? 도대체 어디, 성경 어디에 너처럼 그렇게 살라고 하든, 이렇게 대꾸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아들이 너무나도 태연하게 아버지, 요한복음 오 장 십구 절을 한번 보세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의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것을 아들도 그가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보세요. 제가 얼마나 성경적인지 아시겠어요? 이 말을 한 아들의 말을 듣고 아버지는 그만 할 말을 잃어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아들은 자라면서 자기가 보고 본대로 그 아버지의 모습 그대로 그렇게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정은 한 사람의 인격과 또 삶의 태도가 형성이 되는 그러한 장소 또 그러한 터전이지요. 자녀들은 부모와 또 형제들과 함께 이 가정에서 살면서 그 관계 속에서 인격과 가치관이 형성이 되고 또 성장하게 됩니다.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정은 무엇보다도 그리스도인다운 삶이 무엇인지를 배우는 그러한 영적인 배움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부모된 사람들이, 부모 세대가 그냥 거칠의 신앙인으로 살게 되면 역시 자녀들도 그 모습을 그대로 배울 수밖에 없겠지요. 하지만 부모 세대가 어떤 삶이 또 힘들고 어려워질 때, 뭐 평안할, 평안할 때뿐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상황조차, 상황 가운데 있을 때조차 한결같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면 이 자녀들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더욱더 선명하게 새겨지게 될 것입니다. 지난 주일은 다음 세대 주일로 지켰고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오늘의 어버이들도 여기 많이 계신데요.
오늘의 어버이들도 어제의 다음 세대였고 또 오늘의 다음 세대는 내일의 어버이 세대가 되겠죠. 그래서 그냥 한 방향에서 부모에게 공경하다 하라는 그런 메시지보다는 서로를 더 존중히 여기고 또 존경하는 마음들이 그 공동체, 그 가정 공동체에서 함께 어우러지는 것. 그래서 믿음의 가정, 세대가 그렇게 한 마음으로 그렇게 화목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으로 세움받는 것, 바로 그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기대해 보게 됩니다. 지난 주일에는 왕이 없던 시대, 이스라엘의 사사 시대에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한 삶을 살았는지를 보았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미가라고 하는 한 사람, 그 미가라고 하는 사람의 가문에서, 가정에서 일어났던 그 일들을 통해서 부모 세대의 왜곡된 신앙이 자녀 세대의 다음 세대에 더 깊은 불신앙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의 진정한 주인이, 진정한 왕이 누구신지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고, 바로 그 왕의 자리를 우리가 왕, 왕의 자리, 우리 자신이 왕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왕이 되어주시고 주권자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공동체를 다스려 달라는 그런 결단의 내용으로 함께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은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가 독특하게 전하고 있는 바 예수님의 어린 시절 그 가정의 모습에 저희들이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어린 시절 부모님과 사이에 있었던 한 가지 일화에 우리가 주목해 보는데요. 이 사건은 바로 신실한 믿음의 가정이 가져야 될 그러한 서로를 향한 신뢰와 또 사랑, 그리고 존경과 존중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열두 살이 되던 해 부모, 부모였던 이 요셉과 마리아, 요셉과 마리아 아버지와 어머니와 함께 예루살렘 순례를 따라 나섰다가 부모님과 함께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전에 홀로 남게 되어, 남게 되었던 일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히 이 일화 속에서 예수님이 성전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 속에서 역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지라고 하는 이런 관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만, 오늘은 그런 관점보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또 예수님의 부모님들이 그 가정 속에서 어떠한 믿음과 신뢰, 또 존중과 또 존경의 모습을 보여줬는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 열두 살 때의 일인데요. 저는 이 성경 말씀 볼 때마다 예수님께서 아기로 태어나셨고 또 유년기를 겪으셨고 또 청소년기를 겪으시고 또 청년기를 지나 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일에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하셨던 것을 바라볼 때 그냥 예수님께서 세상을 구원할 구원자로 오시면 그러면 좀 힘세고 멋진 물론 슈퍼 영웅처럼 나타날 수 있는데 왜 하필이면 예수님께서 그 가녀리고 연약하고 무력한 아이의 모습으로 오셨을까라는 대목을 묵상해 보면 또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통해서 가장 연약한 자들의 마음까지도 헤아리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 본문의 말씀이 많이 위로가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키가 지혜가 키와 지혜가 자, 지혜가 자라서 이 열두 살이 되었을 때 예루살렘 성전에 오늘 부모님과 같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왜 올라갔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몇 가지 힌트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명절 때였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서 이 명절 때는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와서 가족들이 함께 그 순례의 길을 행하면서 또 성전에 와서 제사 드리고 또 명절을 지키는 것이 유대인들의 생활 속에서 중요한 규례였습니다. 아마 요셉과 마리아는 매년마다 이 명절이 되면 이 예루살렘에 올라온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제 예수님도 어느 정도 나이가 되어서 부모와 함께 이제 성전에 올라갈 때가 되었다라고 판단되어져서 부모와 함께 이 예루살렘에 왔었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유대교의 전통에 보면 아이가 열세 살이 되면, 열세 살이 되면 일종의 성인식을 치르는데요. 바르 미츠바라고 하는 성인식을 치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그 사람이 사회의 구성원으로 정식으로 인정되어지는 그런 예식을 치르게 되는데요. 대개는 그 아들이 열세 살이 되기 한두 해 전에 부모들은 그 아들을 데리고 성전에 다시 이 명절 때마다 방문을 해서 그래서 함께 그 절기를 지키는 법을 몸에 익히고 또 그런 시간들을 갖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장면을 보면 오늘 요셉과 마리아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으로 신실한 부모였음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명절이 끝나고 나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고 그의 부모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다라고 사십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아마 예수님의 그 부모들은 자신들의 동행 중에 어디에 이제 꼬리에 함께 따라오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모양입니다.
그리고 당시 명절에 참여한 사람들은요, 그 귀향 행저, 행렬을 보면 대부분 남자들은 남자끼리, 또 여자들은 여자끼리 가는데요. 이런 것을 보게 되면 그래서 아이들이 뭐 어머니 편에 서든지 아버지 편에 서든지 해서 그렇게 그 행렬을 따라갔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입장에서는 아마 아들이 그 마리아의 편에서 함께 따라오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었겠고요. 그리고 마리아 입장에서는 아, 아버지 요셉을 따라서 그렇게 가고 있었겠거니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룻길을 가다가 좀 이상한 느낌이 들었는지 친족과 지인들 사이에서 아들을 찾기 시작합니다. 아, 우리 아들 예수를 못 봤어요? 우리 아들 예수를 혹시 못 봤니? 라고 이렇게 묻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들을 찾을 길이 없습니다. 이 아들 예수는 어디에 있었던가요? 어디에 있었죠? 바로 그때 길을 잃거나 낙오한 것이 아니라 그냥 자신의 의지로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을 양육하고 키우다가 혹시 아이를 한번 잃어버린 그런 경험들이 있으십니까? 저도 뭐, 어, 몇 번 있었는데요. 그 순간에는 아무 생각이 없어지더라고요. 머리가 하얘지고요. 뭐 조마조마하고 도대체 이 아이가 어디 갔는지, 그래 끝내 어딘가 어디 가서 시간 모르고 노는 아이들을 잡아서 데려오면 혼내고 이랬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아마 근심에 차서 하룻길을 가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더듬더듬 사흘 동안 헤매이면서 어, 다시 성전에 찾아왔을 때 성전에서 있는 이 아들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아마 요셉과 마리아는 온몸의 맥이 다 풀렸을 것입니다. 더욱이 태연하게 어, 거기서 학자들과 함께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는 그 아들에게 아들이 정말 이상하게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를 잃어버려서 애간장이 다 타들어가고 녹아버린 그 자기들과는 달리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이 보여주는 태도는 너무나도 태연합니다. 그런 예수님의 모습, 아들의 모습을 보고 마리아는 이렇게 나무라듯이 말하죠. 사십팔 절의 내용이 보면 아마 이런 뜻입니다. 야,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니? 너를 찾느라고 엄마 아빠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기나 하니? 여러분, 그런데요, 사십구 절에서 어, 이 어머니의 핀잔, 나무라는 소리를 들은 이 아들의 대답이 너무 의외입니다. 이런 걸 누구 우리가 적반하장이라고 하죠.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어째서 나를 찾으셨어요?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어요? 여러분, 경우에 따라서는 이 말이, 예수님의 대답이 굉장히 공경하지 못한, 공손하지 못한, 버르장머리 없는 말씀처럼 보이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을 했던 것일까요?
먼저 우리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입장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이 말을 하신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주님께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성전에 머무는 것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 이 예수님의 대응은 나는 내 아버지 집에 있을 테니까 당신들은 나사렛으로 돌아가라는 뜻으로 하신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이 말씀은 명절이 끝나고 하룻길을 갔다가 아들이 없는 것, 예수님을, 예수님이 없는 것을 발견했으면 바로 내가 있어야 될 곳이 바로 여기인 줄 모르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러한 반대 의문입니다. 왜 그렇게 사흘 동안이나 헛고생하시면서 다니셨습니까? 라는 그러한 반응인 것이죠. 그렇다 하더라도 오늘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요셉에게 한 이 말을 이 부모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저도 자녀를 키우, 키웠고 또 키워가고 있습니다만 속을 썩이는 아이가 왜 그렇게 부모의 속을 썩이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할 때 부모는 속이 터지죠. 분명 요셉과 마리아의 입장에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이 행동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행동에 대해서 그 이유를 묻는 부모에게, 그 행동에 대해서 이유를 묻는 부모에게 또 이해할 수 없는 말까지 하고 있습니다. 만약 요셉이나 마리아가 보통 좀 성질 급하고 자기 중심적인 부모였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마리아는 그, 그 자리에서 털퍼덕 주저앉아서 야, 내가 아들이라고 키워놨더니 다 소용없다고 아마 울고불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마 요셉은 좀 아버지니까 나았을지 모르죠. 야, 네가 지금 좀 머리가 컸다고 이렇게 부모를 무시하는 거냐? 대번에 혼을 냈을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사실은 이제 아들과 그 어머니, 아버지, 부모 간에 뭔가 오해와 또 갈등이 있을 법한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십일 절에서 나타나고 있는 이 말씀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처럼 그런 오해와 갈등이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지요. 여러분, 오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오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두니라. 아멘. 무슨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분명히 오해와 갈등이 예상되는 그러한 상황이었지만 예수님은 분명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성전이 내 집이고 그곳에서 자신이 있는 것이 당연하지만 육신의 부모님께, 그 부모님과 함께 다시 고향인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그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공경함으로 부모님을 받들어 섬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순종받으셔야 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하지만 철저하게 사람으로 오셔서 이 세상에 오셔서 가정에서 육신의 부모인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에게 아들로서 순종하고 공경하는 삶을 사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것은 그냥 효자였다 이러는 말 의미보다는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존재를 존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시며 그 한 영혼을 섬기기 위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부모된 마리아와 요셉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요셉의 반응은 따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오늘 오십일 절 후반부에 보면 마리아는 이 모든 것을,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들의 말과 행동을 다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는 이 마리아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아마 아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천사가 했던 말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마음에 두었을 것입니다. 세례, 세례 요한의 어머니가 방문해서 자기게, 자신에게 했던 말도 마음에 두었을 것입니다. 들판의 베들레헴 목자들이 한 말도 마음에 두었을 것이고 성전에서 만났던 시므온과 안나 선지자의 말도 마리아는 마음에 고이고이 접어 두었을 것입니다. 이 모든 말들이 다 이해돼서 마음에 둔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아들에 대한 말들이 다 이해되지 않았었고 또 지금 아들의 말과 행동도 여전히 다 이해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해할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마리아, 그 어머니의 마음이 드러납니다. 아들이 다 이해되지 않고 아들이 하는 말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해되지 않는 것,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억지로 이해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그냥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은 이해할 수 없는 대로 두고 오히려 아들의 마음을 존중히 여겨주고 또 사랑하는 데 더 집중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어도 그 아들을 존중해주고 아들의 말을 마음에 담아둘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예수님의 어린 시절 그 가정 속에서 서로를 존중해주고 또 존경하는 아름다운 관계를 보여주고 있지요.
예수님의 어린 시절, 예수님의 가정 속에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있지만 이 땅에서 자신을 낳아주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뜻을 또 한편으로 받들어 섬기는 그러한 공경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가정에는 아들의 말과 행동을 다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지극한 사랑과 또 염려 속에서 묵묵히 바라봐주는 어머니와 그리고 아버지가 있습니다. 이 가정에는 존중과 배려, 존경과 서로를 향한 무한한 신뢰가 발견되어집니다. 여러분, 영어 단어에 이 존중과 존경을 뜻하는 단어가 리스펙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리스펙. 요즘은 뭐 젊은 아이들이 뭐 이렇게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나 뭐 존경할 만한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엄지척하면서 리스펙해 이런 말을 쓰기도 하는데요. 이 리스펙라고 하는 단어는 이 re라고 하는, 다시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진 어미와 그다음에 spect라고 하는 이 본다라고 하는 뜻을 가진 이 두 가지가 합성화된 단어이죠. 다시 말하면 다시 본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다시 본다라는 말이 존중과 존경을 뜻하는 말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이전까지 누군가를 바라보던 나의 생각, 나의 고집, 나의 판단, 나의 선입견, 나의 편견을 내려놓고 존재 그 자체를 그 자체로 바라봐주는 그런 것이 바로 존중과 존경을 뜻하는 그러한 단어로 자리 잡게 된 것이 아니었겠습니까? 아무리 내 속으로 난 자녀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친부모 형제라고 해도 어떻게 그 속마음을 다 헤아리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부부관계는 더욱더 그렇겠죠. 형제 자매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우리 하나님의 가족이란 이름으로 모여있는 성도들도 마찬가지겠죠. 서로에 대한 완전한 이해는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다 이해할 수 없어도 우리는 서로를 존중해주고 존경할 수는 있죠. 그리고 사랑하기로 결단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 이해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할 때 자녀의 하는 말과 행동이 다 이해되어지고 마음에 들고 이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그 자녀들이 나의 아들과 나의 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부모로 산다는 것은 늘 하나님의 마음을 엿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를 부모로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들이 하는 것이 다 마음에 들어서 야, 그 정도면 됐다 싶어서 그래서 하나님이 사랑하셨나요? 그렇지 않지요. 그냥 하나님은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결정하셨습니다. 우리의 됨됨이, 우리의 모습, 그것과 관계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길에서 떨어져서 죄와 허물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하나님은 먼저 사랑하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신 것이죠. 저는 오래전에 뭐 다일 공동체를 설립하신 이 최일도 목사님이 쓰신 책 중에 여러분들 읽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참으로 소중하기에 조금씩 놓아주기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오래돼서요. 책의 구체적인 내용이 다 기억은 나지 않습니다만 대충 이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가족이란 이름으로 묶여 살면서 우리는 때로 사랑을 핑계로 서로를 구속하고 자기 생각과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상처를 주고 상처를 받는다. 그런데 그런 것은 결코 사랑이 아니라 그것은 그냥 집착에 불과한 것이다. 아마 최 목사님께서 그런 자신의 삶의 가정 속에서 경험했던 내용들 토대로 이런 내용의 글을, 책을 쓰셨던 것 같습니다. 서로가 참으로 소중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집착하지 않고 조금씩 놓아주는 것이, 그것이 바로 성숙한 사랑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어린 시절 예수님의 가정 속에서 이러한 사랑을 발견합니다. 가정 속에서 어떤 누구도 서로를 지배하려거나 자기 마음대로 주장하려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성전에 있을 수 있는 권리를 육신의 부모에게 주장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와 요셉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 아들의 행동과 말에 대해서 내가 그래도 너의 부모인데 라고 하면서 그 부모의 권리를 일방적으로 행사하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는 아들을 존중해 줍니다. 이렇게 너무 사랑하지만 서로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오히려 서로 서로를 향한 존, 존경과 존중하는 마음을 예수님께 예수님의 가정, 예수님은 그 가정, 예수님의 가정 속에서 발견합니다. 그리고 이 사랑은 그저 한 가정의 사랑에 머물지 않고 더 큰 사랑의 세계를 열어가게 되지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 가정을 이루는 이 관계는 때로는 쉽기도 하지만 때로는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관계 속에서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갑니다. 아름다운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바로 그 안에 우리 주님을 모셔드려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부모를, 부모를 공경하고 또 주님의 사랑으로 자녀들을 존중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교회 모든 가족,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부모에 대한 존경과 자녀에 대한 존중이 잘 맞물려서 작은 천국의 모델을 이루어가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의 가정이 나와 내 가족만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 또는 내 교회, 내가 속한 작고 좁은 공동체에만 집착하는 그 사랑을 뛰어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존중해주고 존경하고 배려하는 그러한 문화보다 오히려 누군가를 더 깎아내리고 비난하고 그리고 배제하고 경멸하고 이런 문화들이 더 자꾸 강해지는 것 같은, 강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사랑에서 바로 더 큰 사랑의 세상을 열어가는 존경과 그리고 존중의 배움터로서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 시절 주님의 가정의 모습을 통해 누군가의 부모요 누군가의 자녀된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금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존경받고 존중받는 부모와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가정의 관계 속에서 우리 주님의 깊은 사랑을 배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 속에 진정한 주인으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어린 시절 예수님의 가정처럼 주님의 사랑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자녀들을 존중히 여기며 살아가는 존, 존중과 존경의 배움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존중과 존경의 배움이 우리의 가정을 또 뛰어넘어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세상 속에 더 큰 사랑과 희생과 섬김의 세상을 열어가는 그러한 귀한 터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